이 빛이 너와 나를 그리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비춰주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. 이 빛이 너와 나를 그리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비춰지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. 이 빛이 너와 나를 그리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비춰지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. 이 빛이 너와 나를 그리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비춰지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. 너와 나를 그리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비춰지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.
하늘 땅 홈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. 사랑이신 주님, 하늘 땅 홈원들 모두가 졸업을 앞두고 마지막 미사를 지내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시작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이들을 자기가 가고 싶은 종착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지칠 때는 행복하고 즐거웠던 이때를 떠올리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소서. 그리고 1년 동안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김태임, 장보미, 박다송이 선생님들을 기억해 주소서.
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.
사랑해요, 축복해요,
당신의
마음에 우리의
사랑을 드려요.
안에 계신 주 예수께 나 비록 부족하지만 늘 따스한 당신 빛으로 나의 맘 채우시네. 항상 강실 안에 계신 주 예수께 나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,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memory. Ring the bell, sing the song. The season is the time for love. 익숙한 음악 소리 가득한 거리, 하얀 거품처럼 내려와서 소복히 쌓이는 눈, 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, 날 위해 준비해둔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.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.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. 내 맘을 다 아나 봐. 하늘에서도 세상 가득히 눈이 와.
In the bell, sing a song. The season is the time for love. 친구란 이름으로 지내왔기에 세상 말하기도 어색했던 그 고백 기억할게. 너만의 사랑이란 이유만으로 모든 게 아름다운 이 세상 너만을 사랑해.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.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. 내 맘을 다 아나봐. 하늘에서도 Singing all around, singing all around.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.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memories. 잊을 수 없는 memories.
양옥제도 기다려.